이 작은 안경점 하나가 전 세계 유리알 시장을 뒤흔들었다고 하면 믿어? 오늘은 전통 브랜드들을 무너뜨린 워비파커의 비밀을 풀어볼 거야. 이천십 년 펜실베이니아 와튼 스쿨에 재학 중이던 네 명의 학생들이 있었어. 안경 하나 사려면 렌즈 가격이 교과서보다 비싼 걸 보고 형광등이 켜졌지. 그들은 안경도 온라인으로 판다는 단순한 착각으로 승부를 걸었어. 첫 프로토타입은 심플한 아세테이트 프레임에 일반 렌즈를 끼운 모델이었어. 가격은 구십오 달러, 기존 브랜드 절반 이하였지만 품질은 절반도 안 된다는 평가를 받았지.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어. 핵심은 전략이었어. 집에서 최대 다섯 개 골라 써보고 마음에 들면 구매하고 반납은 무료. 이 파격적인 홈 트라이 온 시스템은 고객들에게 자유를 줬고 후기 플랫폼으로서 신뢰를 동시에 쌓았어. 첫 달에만 수천 건의 신청이 밀려들며 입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지. 게다가 Buy a pair, give a pair 사회적 미션을 도입했어. 판매된 안경 하나당 개발도상국 시각장애인에게 안경을 기부하는 모델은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었지. 그 다음엔 tech를 접목했어. 웹캠을 활용한 가상 피팅, 모바일 앱 쓰리디 face scan, 다양한 렌즈 옵션, 블루 라이트 차단, 편광, 누진다초점까지 제공하면서 기존 오프라인 안경원을 완전히 압도했어. 창업 멤버들은 물류 인프라에도 직접 뛰어들었어. 미국 전역을 이 일 배송으로 커버하는 물류센터를 세우고 고객들이 매주 무료 배송을 기대하도록 한 거지. 그러다 이천십오 년 뉴욕과 엘에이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면서 오프라인에서도 브랜드 경험을 강화했어. 매장에서는 안경 디자인 과정을 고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워크숍을 열어 단순한 쇼핑이 아니라 참여형 문화 공간으로 만들었지. 초기 Y Combinator 투자 유치로 천만 달러 시리즈 A를 받았고 매출은 매년 두 배 이상 성장했어. 지금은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서 온라인 안경 시장 점유율을 지배하며 연간 수백만 개의 안경을 판매하고 있지. 더 최근에는 AR 가상 피팅 기술을 고도화했어. 휴대폰 카메라만으로 얼굴을 스캔해 프레임을 자동 추천해주고 브이알 기술로 안경을 착용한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발전했어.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비대면 쇼핑 경험을 매끄럽게 제공하면서 디지털 전환에 발 빠르게 적응했지. 결국 워비파커의 성공은 가격 혁명이 아니라 사용자 경험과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잡은 DTC 플러스 소셜 벤처 전략 덕분이야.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어떻게 글로벌 제국으로 성장했는지.
이제 확실히 알겠지.